오늘 도피성을 통해 주시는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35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도피성을 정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도피성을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 말씀에 따라 도피성 6곳을 정하게 되는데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길르앗 라못, 바산골란을 구별하여 도피성으로 삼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구별하여 세우라 라고 하신 이유는 재판을 받기 전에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떠한 의미를 주시고자 하셨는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통해 죄가 번지는 것을 막으려고 하셨다라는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정에 쉽게 치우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감정을 행동으로 옮기게 되죠. 그러나 그 감정이 좋은 행동으로 나타낼 때도 있겠지만 죄를 낳는 행동으로 이어질 때도 있습니다. 말씀을 토대로 볼 때 나의 가족, 친한 지인이 누군가의 손에 죽게 되었을 때 아무리 의도하지 않고 부지중이라고 할지라도 그 사람의 실수를 이해하고 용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성경에서조차 피해 보복자라고 쓴 것을 보게 되면 나의 사랑하는 사람을 죽게 만든 그 사람이 똑같이 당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더 크지 어떠한 원인과 실수가 있었는지 이성적으로 바라보려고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도 사람의 이러한 모습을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도피성을 만들게 하셨고 그리로 도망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죄가 또 다른 죄를 낳게 그냥 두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연에 방지하고자 이 도피성을 만드셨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죄가 번지는 것을 결코 용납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매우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잠언 6장 16절부터 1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니라 라고 말씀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다 죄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을 미워하시고 싫어하신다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도 알고 계시는 것이 사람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요한복음 8장 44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속하여서, 사람이 세상에 속하여서 마귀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잘 알고 계신다라는 거죠. 그러나 죄가 번지는 것, 분노가 또 다른 분노를 낳고 분쟁이 분쟁을, 질투가 질투를, 불평이 불평을, 원망이 원망을 낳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시고 막으려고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며 신앙의 길을 걸어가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완전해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시때때로 마음, 생각, 말, 행동으로 죄를 짓게 되죠. 그런데 그 죄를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그 죄가 어느새 무감각해져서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은요, 그 죄가 나에게 번지게 되어서 결국은요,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를 초래하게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지은 죄를 그냥 내버려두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로마서 6장 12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기 위하여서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싸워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살아가다 보면 반복적으로 짓는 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습관적으로 짓는 죄죠. 그러한 죄도 하나님께서는요, 다 맞서서 싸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끊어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과 가정과 교회, 삶의 곳곳에서 죄가 또 다른 죄로 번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날마다 죄를 고백하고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를 끊어내고 거룩하고 구별된 자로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을 통해 정의를 세우고자 하셨다라는 겁니다. 본문의 말씀을 보면 아무리 고의적인 살인이라고 할지라도 두 번의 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첫 번째 재판은 4절에 성읍의 장로들에게 자신의 사건을 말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장로들에게 간단한 재판을 받게 함으로써 성 안에 거주해도 될지를 판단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6절의 말씀을 보면 재판을 받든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라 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총 두 번의 재판을 받게 하셨다라는 사실이죠. 정의롭게 행한다라는 것은요, 결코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가 가지 않을 수 있고 때로는 마음에 울분이 쌓일 때도 있습니다. 아무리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다라고 할지라도 살인자가 도피성으로 도망가는 것을 그 지인이 보게 되면, 그 가족이 보게 되면 그 모습을 지켜만 봐야 하는 그 가족의 마음, 지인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감정적으로 행동하여서 죄를 지을 수 있는 그 보복자의 삶을 지켜주고자 하셨다라는 겁니다. 왜입니까? 보복을 하게 되면 그것이야말로 죄를 짓는 행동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지키고자 하신 그 사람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셨습니다. 그리고 비록 고의적인 살인이 아니어도 도피성으로 도망하여 살게는 하셨지만 재판을 받게 하심으로써 그에 합당한 벌을 받게 하고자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세우신 정의였습니다. 그래서 민수기 35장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도피성에 대한 말씀이 나오게 되는데, 이 고의적인 살인이 아닌 경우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까지 도피성에서 살게 하셨고, 그리고 도피성 밖을 나갔다가 보복자의 손에 죽게 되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정당방위로 여겨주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것은 결국 도피성이 살인자를 지켜주는 곳임과 동시에 격리된 감옥과도 같은 곳이었고, 그곳에서 근신하고 속죄하며 결코 편안하게 살지 말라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벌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살인자가 거짓말을 해서 그 상황을 피해가려고 할 수도 있고, 소위 자신의 뒷배를 이용하여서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은 사람의 꾀이고 계략이고 사람의 악함에서 나오는 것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서 그렇게 한다라고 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그렇게 생각해서는 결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상황, 모든 상황 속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일 죄를 지었다면 마땅히 죄에 대한 벌을 받을 수 있는 것도, 그것도 믿음의 사람이 발현할 수 있는 용기일 수도 있고 담대한 믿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가는 것이죠.
억울한 상황을 당했다면 내 감정대로 내 생각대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답답하고 마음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께 다시 한번 물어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동하려고 힘쓰고 애쓰는 것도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가는 믿음의 행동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106절 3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 정의를 지키는 자들과 항상 공의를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고 있고, 잠언 21장 3절의 말씀에 보니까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정의를 지키는 것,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의를 지켜가고자 하는 그러한 믿음의 행동들을 하나님께서는요, 그 지키는 자들을 결코 그냥 놔두시는 것이 아니라 복이 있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실 뿐더러 하나님께서 제사보다 기쁘게 여기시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에게 경험케 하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도피성을 통해서 주시는 그 의미들을 깨달아서 우리의 삶의 죄를 멀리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 끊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정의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하고 구별된 삶으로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 이름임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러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